다음에 105쪽 유럽 아메리카 지역의 역사, 106쪽 8 고대 지중해 세계, 그리스 세계와 헬레니즘 문화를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폴리스의 성립입니다. 그리스는 산지가 많은 지형 조건 때문에 통일 국가를 이루지 못하였다. 뭐 우리 이제 너무나 산악 지역이 많은 조건이었기 때문에 통일 국가를 성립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얘를 한번 간단하게 지도로 한번 볼게요. 그리스 지도죠. 발칸반도고요. 여기 있는 지역 보면은 거의 대부분 어때요? 여기 약간 짙은 음영 있는 게 이게 다 산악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그리스의 발칸반도 지역을 보면 산악 지역이 굉장히 많았다. 그래서 산악 지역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통일 국가를 수립하지 못하고 이제 어때요? 아주 조그마한 폴리스로 분열되어 있었고 이 폴리스조차도 거의 대부분 어때요? 해안 평야지대에 위치해 있었다. 폴리스 중심에는 뭐가 있어요? 아크로폴리스가 있다. 이 아크로폴리스는 뭐예요? 신전이 있는 곳이죠. 아크로폴리스요. 그래서 여기 교과서 보면 종교 생활의 중심이자 최후 방어의 거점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뭐가 있어요? 아크로폴리스. 그 다음에 아크로폴리스가 가장 높은 곳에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는 뭐가 있어요? 그 아래 넓은 평지의 땅. 이곳을 뭐라고 불렀어요? 아고라라고 이야기를 했죠. 아고라. 광장입니다. 그래서 크게 볼 때 폴리스는 아크로폴리스와 아고라 두 개로 돼 있었다. 그 다음에 이 폴리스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서로 이제 독립적인 형태의 도시국가였기 때문에 이제 어때요? 같은 신을 믿고 제우스 신이겠죠. 같은 그리스어를 사용하더라도 굉장히 어때요? 독립적인 성격이 강했어요. 동족의식은 강했지만 폴리스 간에는 어때요? 독립적인 성격이 굉장히 강했다. 그래서 서로 간에 뭘 인정해줬다? 자치를 인정해줬다. 자, 폴리스 두 개를 이야기하라. 그럼 뭐와 뭘 이야기해요? 당연히 아테네와 그다음에 스파르타를 이야기를 하죠. 자, 먼저 나오는 게 뭐예요? 아테네 이야기 먼저 나오죠. 아테네. 초기에는 아테네도 귀족들이 정치, 경제와 군사 지배권을 가지고 있고 정치 실권까지 장악을 했어요. 중기에 이제 상공업이 발달하면서 부유한 평민들도 이제 어때요? 군대를 가게 돼요. 이해가 안 되죠. 이해가 안 가죠. 옛날에는요, 군대를 갈 때는 무기를 본인이 사갖고 갔어요. 예를 들면 기병이다. 그러면 뭐예요? 말과 그 다음에 군인이 소수다 보니까 무장이 굉장히 많았겠죠. 그래서 뭐 갑옷이네, 투구네, 뭐 칼이네, 방패 이걸 다 돈 주고 샀어요. 요즘으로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군제가 누구 중심이었지만 귀족 중심이었지만 상공업이 발달하면서 평민들도 부유해지게 되고 그래서 평민들도 무장을 하면서 이제 그리스 저기 뭡니까? 군제의 중심이 중장보병제가 맨 앞에는 앞에서 다가오는 어때요? 뭐 전차라든가 아니면 기병을 상대했고요. 근데 위로 그 다음에 이제 전차나 기병들이 쭉 와서 이제 어때요? 점프를 했죠. 점프를 해요. 그래 점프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제 어때요? 여기 보니까 창을 하늘로 향하는 완전히 고슴도치 대형이었고요. 여기 보면 뭐라고 써있냐면 이 중장보병제의 가장 큰 특징은 단결입니다. 누구 하나라도 자기가 살기 위해서 몸을 움츠림과 동시에 빈틈이 생겨요.
그래서 가장 이 팔랑크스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옆에 있는 전우를 믿어야 돼요. 옆에 있는 전우를 믿어야지 막 적군이 무서운 기세로 막 전차가 막 온다고 해서 움츠리면 그 순간에 이제 어때요? 중장보병 밀집 대형이 깨지는 겁니다. 밀집 대형이 깨지는 단결이 최고임. 단결이 최고고요. 그 다음에 엄청난 근력을 키워야 되겠죠. 엄청난 근력을 키워야 됐기 때문에 그리스에서는 일찍부터 이제 어때요? 뭐 달리기, 뭐 레슬링 이런 것들을 하는 올림픽이 크게 발전을 했던 거죠. 중장보병제가 전쟁의 중심이 되면서 평민들이 이제 어때요? 정치에서의 발언권이 세져요. 아까 또 전쟁에 참여를 해야만이 뭘 줬어요? 참정권을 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중장보병제가 되면서 평민들도 이제 전쟁에 참여하고 그러면서 평민들도 민주주의를 요구하게 되는 거죠. 자, 그 시작입니다. 솔론. 귀족과 평민의 대립을 조정하여 재산에 따라, 자, 솔론. 재산에 따라서 어때요? 정치를 네 단계로 차등 분배를 해줘. 재산에 따라 정치를 네 단계로 차등 분배하는 정치. 그래서 우리가 솔론의 정치를 뭐라고 부르냐? 금권 정치라고 그래요. 플루토크라시라고도 하죠. 금권 정치. 왜? 돈을 가지고 몇 등급을 했다고요? 4등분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 끼지 못하는 무산계급이 등장했겠죠. 이 무산계급을 뭐라고 부르냐면 프롤레타리아라고 불렀어요. 그 사람들은 가장 낮은 신분인데 돈이 없으니까 전쟁터에 나갈 때 무장을 하지 못하고 뭐만 했던, 보급을 담당했던 사람, 맨 마지막 프롤레타리아, 노동자 계급을 상징하는 단어, 이때 생기죠. 솔론의 금권 정치에서요. 그 다음에 그래서 개혁을 했으나 귀족과 평민의 대립이 여전했다. 귀족들은 귀족 나름대로 불만이 있었고, 그 다음에 평민들은 전쟁에서 기여하는 바가 본인들이 더 큰데 귀족들이 더 많이 가져간다고 생각을 했겠죠. 이런 상황에서 등장한 사람이 누구냐면 페이시 스트라토스가 등장해요. 페이시 스트라토스. 자, 페이시 스트라토스. 기원전 527년까지 살았네요. 600년에 등장해서. 이 사람은 이제 어때요? 민중의 지지를 얻기 위한 독재 정치를 하죠. 민중의 지지를 얻기 위한 독재 정치를 했다. 그래서 참주 정치, 그렇죠. 참주 정치. 그래서 기원전 600년경에 참주 정치에 반대하는 클레이스테네스가 등장을 해요. 클레이스테네스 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아테네의 뭐라고 그래요? 민주정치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냥 500년경이죠. 이때 이제 클레이스테네스 때는 혈연 중심의 부족제를 행정 중심의 부족제로 그 다음에 이 부족제를 바탕으로 해서 뭘 만들어요? 500인 평의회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독재를 막기 위해서 뭘 실시했다? 도편 추방제. 이거 시험 문제 내기 굉장히 편하죠. 도편 추방제요. 해마다 조사를 해서 독재자가 될 만한 애가 누굴까 해가지고 도자기 파편을 쓰게 만드는 거죠. 도자기 파편을 쓰게 만들어서 6,000표 이상이 나오면 10년간 아테네스에게서 추방하는 도편 추방제를 실시했다. 그 다음에 500인 평의회에서는 민회에 제출할 법안을 마련했고요. 그 다음에 행정을 담당했어요. 행정의 클레이스테네스, 그러니까 500인 평의회와 그 다음에 도평 추방제까지만 할게요.
그 다음에 아테네 민주정치가 완성이 된 건 페리클레스 시대죠. 495년에서 429년. 자, 페리클레스 시대 때 아테네 민주정치는 전성기를 이뤘다. 그래서 최고의 입법권을 행사했던 민회는 성인 모든 남자가 참여를 했어요. 모든 누구만 참여를 했다고요? 이거 뭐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 성인 남자만 참가를 했다. 성인 남자만 참가했고요. 여기는 누가 빠져요? 뭐 노예와 그 다음에 누구는 여성은 제외했다. 이거 뭐 굉장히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당을 통해서 가난한 시민도 이제 어때요? 정치에 참여할 수 있게 했고요. 그래서 여기 성년 시민 남자들이 어디에 민회에 참가를 하면 여기 보니까 여성, 외국인, 노예 제외했다고 그랬네요. 참가해서 앉아있으면 수당을 줬어요. 돈을 줬어요. 왜 돈을 줬느냐? 돈을 주지 않으면 요 민회에도 가난한 사람들은 어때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오늘 민회 회의가 있습니다. 참석해야 안 해요? 안 하죠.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민회가 누구 중심으로만 운영이 되더라? 부자인 사람들만 중심으로 운영되더라. 그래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뭣도 지급하는 거예요? 그렇죠. 수당도 지급을 했어요. 그 다음에 <coughs> 자, 수당을 통해 가난한 사람도 정치에 참여했고요. 그 다음에 또 페리클레스 시대 때 아테네 정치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선거가 아니라 추첨이에요. 에도 500인 평의회에 이 사람들은 뭘 했냐면 행정부 역할을 했는데 행정부 역할을 했던 500인 평의회 사람들도 추첨으로 선발을 했어요. 굉장히 재밌죠. 그 다음에 민회에서 선거를 통해서 장군을 뽑았고요. 장군은 선거를 했네요. 왜 그러냐면 추첨을 했는데 나 같은 사람이 장군이 됐다. 그러면 <laughs> 그리스 어떻게 될까? 망할 것 같으니까 장군은 선거지만 아르콘이라고 하는 행정관은 다 추첨이에요. 추첨이에요. 그게 이제 그리스 정치의 또 다른 특징 가운데 하나. 아무래도 선거를 하다 보면 누가 많이 당선이 돼요? 부자들이 많이 당선이 되겠죠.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추첨을 했다. 다른 정치로 유명하죠. 스파르타. 얘들은 이제 도리아인이에요. 도리아인이 원주민을 정복하고 세운 폴리스였고 정복당한 원주민은 대부분 예송농민인 헤일로타이와 그 다음에 반자유민인 페리코이로 나눠져 있고 이 사람들은 상공업에 종사했다. 스파르타는 소수의 시민 약 10,000명이에요. 만여 명이었던 이것도 가족 포함이니까 약 만여 명인 시민들이 노예인 20만 명과 반자유민인 페리코이 26만 명. 그러니까 10,000명이 26만 명인데 여기 가족 포함이니까 아무 그냥 편하게 할게요. 일당 20이 돼야 됐죠. 일당 20이 돼야 됐기 때문에 애들은 태어나자마자 5살 때부터 단체 생활을 해요. 15살에 군대를 가요. 갖고 50살에 제대를 해요. <laughs> 50살에 제대를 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스파르타를 우리가 무슨 국가라고 그래요. 그래서 병영 국가라고 하죠. 병영 국가. 이게 뭔 나라, 이게 뭔 뭐야. 이씨.
정용국가. 그래서 우리가 스파르타 하면 군국주의로 가장 많이 이야기하고 스파르타식 교육하면 엄격한 이제 어때요? 군대식 교육을 많이 상징을 하죠. 그렇지만 이 스파르타는 만여 명의 시민들은 평등했어요. 만여 명의 시민들은 굉장히 평등한 사회였다. 그래서 도리어 플라톤 같은 경우에는 스파르타를 이상적으로 생각하기도 했다. 자, 이에 비해서 아테네는 약 뭐 시민이 약 8만 명, 그 다음에 노예가 약 한 3만 명, 그 다음에 외국인이 한 9만에서 1만 2천 명, 뭐 이 정도쯤 됐네요. 이 정도쯤 됐어요. 그래서 아테네는 상대적으로 뭐 스파르타에 비해서 노예 계층이 적긴 하지만 그래도 아테네도 어때요? 노예들의 숫자가 굉장히 많았죠. 자, 그리스 세계의 번영과 몰락 한번 볼게요. 자, 6세기 말 서아시아 세계를 통일한 아케메네스 왕조의 페르시아. 이게 이제 페르시아는 오늘날로 따지면 이란이죠. 자, 이란. 페르시아가 지중해 세계로 확대했어요. 이에 그리스 세계와 충돌이 일어나 기원전 490년에서 479년 사이에 페르시아 전쟁이 벌어지죠. 이때 페르시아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리스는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중심에서 페르시아와의 전쟁에 승리를 거뒀다. 이게 페르시아 전쟁이 일어난 이유는 이제 어디냐면은 이게 그리스 세계예요. 그리스 세계가 여기까지가 그리스 세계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이오니아 지역인데 여기 이오니아 지역까지도 그리스의 식민지 폴리스가 있었죠. 근데 여기 이제 일부는 여기가 아테네인데 아테네 사람들이 가서 만든 식민지도 있고 막 그랬어요. 그런데 페르시아가 이 지역을 정복하게 되죠. 요 지역을 정복하게 되니까 정복하게 되고 그러니 아테네가 여기 가서 페르시아에게 야 그러지 마 라고 이야기하니까 페르시아가 너는 뭐야 해가지고 본토로 침공하게 되는 거죠. 자, 1차 페르시아 전쟁은 3차까지 있었는데요. 대개 이제 유명한 1차 전투, 그 유명한 뭐가 있어요? 1차 페르시아 군대 약 6만 명이 쳐들어왔고요. 그리스 1만 명이었는데 페르시아 사망자 6,400명, 그리스 200명이었네요. 어디서 싸웠어요? 그렇죠. 마라톤 평원에서 싸웠죠. 마라톤 평원에서 싸웠어요. 이게 그 유명한 싸움이 벌어졌던 마라톤 평원과 그 다음에 아테네와의 거리가 42.195km 마라톤 경주 굉장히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2차 전투는 이제 기원전 480년에 있었고 굉장히 유명한 뭐예요? 영화 300. 영화 300. 스파르타! 그걸로 유명하죠. 영화 3복의 테르모필레 전투가 있었던 게 2차 전투예요. 테르모필레. 요 지역이죠. 이 조그마한 협곡으로 이제 어때요? 페르시아 군대가 얼마가 오냐면 뭐 헤로도토스가 쓴 히스토리아 역사책에서는 170만이 쳐들어왔다. 뭐 다른 책은 80만이 쳐들어왔다 라고 하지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는 이 좁은 우리 이제 수나라가 고구려를 100만 대군이 쳐들어왔다. 그건 만주벌판이잖아요. 굉장히 넓잖아요. 근데 여기 그리스 세계는 굉장히 좁단 말이야. 그래서 뭐 180만, 170만, 80만 이건 구라일 거다. 실제로는 많아봐야 30만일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왕의 300이 끝까지 싸웠다. 그게 이제 유명한 영화 300 이야기죠. 이틀을 버텨요. 이틀을.
이틀을 버틴 동안에 이제 어때요? 아테네에 있던 그리스 사람들은 다 어디로 도망가냐면 살라미스라는 조그만 섬으로 도망가죠. 섬으로 도망가서 이제 어때요? 해안에서 페르시아 군대를 격퇴시켰다. 이게 이제 유명한 살라미스 해전이고요. 3차 전투는 좀 규모가 작았어요. 3차 전투는 플라타이아 전투였는데, 그러자 여기에 이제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게 바로 누구냐면은 스파르타예요. 스파르타가 그리스 세계의 돈 갖다가 마음대로 쓰면서 아테네가 발전을 하니 여기에 이제 육상 세력을 중심으로 한 스파르타가 여기에 반발하면서 펠로폰네소스 동맹을 만들어요. 여기가 스파르타고요. 이 반도 이름이 펠로폰네소스 반도. 이 전쟁에서 스파르타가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스파르타도 이 전쟁이 끝난 다음에 망하고 테베가 권력을 잡았다가 북방에서 내려온 누구에게 이제 북방에서 내려온 마케도니아에게 이제 어때요? 그리스 세계가 정복되고 말죠. 이때 이제 그리스 세계를 정복했던 마케도니아 왕이 필리포스 2세고요. 이 필리포스 2세의 아들이 그 유명한 이제 알렉산더가 되겠죠. 자, 그리스인은 자, 폴리스의 자유시민 문화, 폴리스 자유시민 문화를 바탕으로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합리주의적이고 인간 중심적이다. 꼭 체크하시고요. 그죠? 그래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도 다 누구예요? 인간과 같은 모습이었다. 인간과 같은 모습이었다. 이러한 그리스인의 합리적인 태도는 왜 신도 인간과 똑같아야 됐다라고 생각했던 이런 합리적인 철학이 뭘 발전시켰냐? 철학을 발전시켰어요. 그리스인들의 철학은 맨 처음에는 자연 철학이었죠. 자연과학 시작할 때 우주의 기원은 뭐예요? 뭐 물이다. 뭐 아니면 뭐 수이다. 아니면 뭐 흙이다. 굉장히 가연. 그래서 이오니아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자연 철학이 발전을 했다가 요게 나중에는 인간 중심 철학으로 바뀌게 되는데, 인간 중심 철학으로 옮겨온 사람들을 누구라 하냐면 소피스트라고 불러요. 근데 이 소피스트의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프로타고라스죠. 프로타고라스는 인간은 만물의 척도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까 이야기할 때는 뭐 만물의 근원은 뭐 물이다, 흙이다, 나무다 했던 자연 철학으로부터 드디어 만물의 기원은 아닌데 만물의 척도가 인간으로 돌아서게 되죠. 그런데 인간, 사람들 어때요? 굉장히 생각이 다 다르죠. 그래서 굉장히 주관적이었어요. 굉장히 주관적인 사람들을 설득을 시키다 보니 뭘 주장하게 되냐면 궤변을 주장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우리 소피스트들을 뭐라 부르냐면 궤변론자라고도 불러요. 궤변론자. 뭐 A를 만나면 네 말이 옳다. B를 만나면 네 말이 옳다. C를 만나면 네 말이 옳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했던 거죠. 그래서 소피스트 하면 주관론적 궤변론자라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 그러다 보니 이제 어때요? 폴리스가 엄청 시끄럽게 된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생각이 어떠다 보니까 다 다르다 보니까. 그래서 이대로 가면 폴리스가 망하겠다 해가지고 소피스트 다음에 등장한 소크라테스는 뭘 주장해요? 소크라테스는 객관적인 객관적인 진리를 주장. 아까 소피스트는 상대적이죠. 상대적 주관주의라고 한다면 주관주의라고 한다면 소크라테스는 객관적 진리를 이야기를 했고요. 그럼 소크라테스가 이야기했던 객관적 진리의 꽃은 뭐냐면 폴리스였죠. 폴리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무슨 이야기를 해요? 악법도 뭐다? 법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여기서 이야기하는 법은 봐요. 폴리스 자체죠. 그러니까 아무리 최악의 상황이 가더라도 무엇이 무너져서는 안 된다. 폴리스가 무너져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등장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플라톤이야. 플라톤. 이 플라톤 때가 되면은 그리스가 뭐에 빠지게 되냐면 이제 어때요? 중우정치. 중우정치 이꼬로 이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선동정치. 쯤 되면 이제 누가 나오는 거야? 어떤 사람이 나오게 되는 거야? 히틀러 같은 사람이 나오게. 요러한 이제 어때요? 요러한 중우정치, 선동정치의 염증을 느낀 플라톤은 이제 어때요? 민주정치를 부정하죠. 민주정치를 부정하고 뭘 주장하게 돼요? 그래서 이상적 정치를 주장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등장하는 게 바로 뭐예요? 철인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플라톤의 정치는 민주적인 정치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등장하는 게 바로 뭐예요? 아리스토텔레스죠. 아리스토텔레스는 객관적 사실을 어때요? 입증하고자 노력했죠. 입증하고자 노력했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해서 뭐가 발달하게 돼요? 논리학이라든가 각종 학문이 발달하게 됐다라고 이야기. 역사에서는 페르시아 전쟁을 쓴 헤로도토스의 역사. 뭐 이 사람은 뭐 이집트는 나일강의 선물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걸로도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투키디데스는 펠로폰네소스, 그 다음에 문학에서는 서사시와 연극, 비극과 희극. 아무래도 이제 어때요? 아무래도 그리스는 서민들의 지위가 크게 신장이 되다 보니까 인간의 감정을 노래하는 그런 문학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쓰여졌죠. 그래서 이제 유명한 이제 작가들이 많은데 비극 작가들이 많았어요. 맨 처음에는 비극 작가들. 그래서 아이스킬로스, 비극 작가로서 자, 아이스킬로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소포클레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희극 작가로는 유명한 사람이 에우리피데스. 그 다음에 또 유명한 사람이 아리스토파네스. 이런 이제 비극 작가와 희극이 굉장히 유행했고 이걸 공연하는 뭐가 많았던 거야. 그래서 원형극장들이 몽땅 만들어진 게 바로 요 그리스 시대이기도 했죠. 아까 이제 그리스 문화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헬레니즘 볼게요. 펠로폰네소스 뒤를 이었었던 알렉산드로스, 기병대와 중장보병제. 아까 그리스 민주정치가 발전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된 게 바로 뭐였어요? 요 중장보병제였죠. 그래서 동방원정에 나서요. 그래서 동방원정에 나섰어요. 그래서 페르시아와 이집트까지 정복해요. 여기 이집트 정복하고요. 그 다음에 페르시아까지도 완전히 정복을 하죠. 인더스강, 인도까지 가요. 그래서 인도까지 굽타 왕조까지 정복했는데 알렉산드로스가 지죠. 결국은 인도에서. 누구한테 졌을까요? 코끼리 부대한테 지죠. 아무튼 그래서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에 걸친 광대한 제국을 건설했는데 이 시대를 우리가 헬레니즘 시대라고 불러요. 알렉산드로스가 죽은 후 그의 정복한 지역에는 헬레니즘 문화가 발전하였다. 헬레니즘 문화는 그리스 문화를 바탕으로 여기에 페르시아 문화를 정복했어요. 그죠? 그래서 세계 시민주의, 아까 뭐예요? 코스모폴리탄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철학에서는 감정을 절제하고 이상적인 삶을 추구하려는 스토아 학파가 있었고요. 그죠? 일종의 그래서 얘들을 금욕주의가 있었고요. 이와 반대로 삶의 행복을 위해 마음의 평정을 추구하는 에피쿠로스 학파. 얘들은 쾌락주의라고 그래. 쾌락주의라고 불렀는데 나중에는 이제 맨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마음의 쾌락을 추구했는데 나중에는 이제 로마 시대에 가면 얘들이 이제 마음뿐만 아니라 뭐까지도 추구해요? 그쵸? 육체의 쾌락까지도 추구해요. 그 다음에 자연과학에서는 수학, 기하학, 물리학, 천문학 등이 발전했다. 예술에서는 아까 그리스는 조화로운 균형을 추구했다라고 한다면 이 헬레니즘의 뭐 문화는 인간의 육체와 감정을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현실적이고 관능적인 미를 추구했어요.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유명한 거 미로의 비너스라든가 라오콘 군상이라든가 여기 있죠. 라오콘 군상. 자, 인간의 육체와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자. 있는 그대로 표현했던 그리스 문화가 심어지는데 그리스인들은 뭘 세웠어요? 그리스 신들, 그리스 신의 동상을 건립했죠. 동상. 그래서 인도인들이 이걸 보고 부처님 뭘 만들기 시작해요? 부처님 동상을 이게 그 유명한 불상의 기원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초기 불상은 그리스인들 걸 보고 본땄기 때문에 상당히 예술이 어떤 예술? 그리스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 그런데 이때 인도인들이 가서 그리스인 동상을 본 지역이 바로 어디예요? 간다라죠, 간다라. 그래서 이 지역의 무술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간다라 미술이라고 이야기까지.